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실시간 하려면 설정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무선 네트워크 on, 여기서 이제 작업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리얼타임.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예, 온라인 하면 이제 와이파이 교통정보 뜨죠? 이제 노란색으로 뜨면 이제 뉴스 이거 봐요. 딱 자동 뜨잖아. 이렇게 실시간, 예, 리얼 타임, 실시간, 리얼, 실제, 리얼, 실제, 타임, 시간, 리얼 타임, 실시간. 어려운 말 아니야. 쉬운 말이야. 조선말이거든. 여기서 이제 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예? 동대문 역사, 동대문 역사. 좀 이름 좀 골때린가? 다시 동대문 운동장, 동대문 운동장. 그러면 가장 많이 검색한 것부터 뜹니다. 네? 여기지 뭐. 예? 이명박의 뭐 또 하나의 작품. 이명박 잘했지. 자, 안내 시작. 그러면 또 이제 또 이게 또 헷갈리니까, 예, 봐봐요. 7km 빨리 안내해 주는 거죠. 모의주행.
우회주행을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약 300m 전방에서 오른쪽 첫 번째 출구입니다.
볼륨을 max에서 두 칸 낮춰줘요. max에서 두 칸 낮춰주십시오. 스피커 터져버리니까. 그리고 가끔 여기다가 음악을 듣는 분들이 있는데, DMB나 음악, 그러니까 뭐 내비 음성으로는 웬만하면 안 나가, 안 죽는데 여기다가 음악을 막 빵빵하고 틀어놓고서 음악 듣겠다. 물론 음악 듣게 만들었는데 얘네들은요 스피커가 되게 빈약해. 그래갖고 터져버려. 약해 의외로. 예?
Real-time. 이거 봐요. 와이파이 뜨죠, 이렇게. Real-time 하면 이제 좀 대기를 하고 있는 거야. 바로 안 돼요. 대기가 떠. 자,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온라인. 서버 빠른길 온라인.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예. 교통정보 뜨죠?
약 300m 전방에서 오른쪽 첫 번째 출구입니다.
빠른 길. 그리고 뒤에 여기 동그리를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하단에 껴주라는데 상단에 껴야 된다고. 여기 보면 깜빡깜빡 거리죠, LED가. 깜빡깜빡 거리죠, LED가. 명심하시고요. 블루투스가 돼야 돼요, 차에서는. 예. 블루투스로 연동되는 거니까. 가게에서는 테스트하느라 와이파이 연결해 봤습니다. 좋네요. 이제 아래다가 이제 파인드라이브 이제 블랙박스하고 또 연동도 되고요. 파인뷰 구멍이 두 개인데 하나는 USB가 있고 하나는 이제 파인뷰가 있는데 파인뷰에다가 이제 블랙박스를 연동할 수가 있어요. 예, 오늘은 real-time을 알아봤습니다. Real-time 실시간. 그러니까 이게 파인드라이브가 빠른 길로 안내해 주는 게 아니라 real-time 동거리가 되는 내비를 껴야 빠른 길로 안내해 주는 거예요. 그냥 내비만 딱 그냥 쳐달고 그냥 뭐 왜 real-time 왜 안 되냐는 둥, 실시간이 왜 안 되냐는 둥, 뭐 파인드라이브 뻥쳤다는 둥, 그게 아니라 파인드라이브는 동거리를 껴줘야 real-time이 되는 겁니다. Real-time. 예? 영어 몰라? Real-time? 응? Real-time? 응? 티타임 말고 real-time. 예. 실시간. 그건 동그리를 껴줘야 되는 거야, 동그리를. 동그리 안 끼면 안 돼요. 빠른 길로 안내 안 돼, 절대로.
약 1.5km 전방에서 시청 신성동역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그리고 기계는, 예, 최소 블루투스가 돼야 된다는 거, 기계. 그냥 아무거나 파인드라이브 달았고요. 실시간이 왜 안 돼요, 이게 아니라 티맵처럼 빠르게 하려면은, 티맵만큼 빠르게 하려면은 동그리를 껴야 된다. 와이파이 동그리를. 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